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화제를 모으고 있는 우리들의 트로트 예고 영상이 우리들의 트롯뉴스 유튜브 계정에 전격적으로 공개가 됐습니다. 삼십이 초짜리 예고 영상인데 전유진 가수가 예쁜 드레스를 입고 화장하는 장면과 댄서들과 함께 춤추면서 노래하는 장면과 단독샷이 예쁘게 예고편에 포함이 됐습니다. 기존에 인스타에 공개된 사진에 전유진 가수와 함께 강혜연, 김나희, 허찬미 가수가 찍은 사진이 공개됐기 때문에 네 명이 함께 스페셜 무대를 꾸미는 것으로 예상은 됐는데, 이번 예고 영상을 보면 스페셜 무대도 전유진 가수는 혼자서 솔로로 무대를 꾸미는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단체곡 스페셜은 여자팀으로 김나희, 강혜연, 허찬미 가수와 남자팀으로 김희재, 나태주, 황윤성, 신승태 가수가 꾸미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유진 가수의 메인 솔로곡 무대 의상은 기존에 공개됐던 사진이나 댄스 챌린지에 입었던 이 예쁜 의상 사진이기 때문에 이 예쁜 의상으로 메인 대결 솔로곡을 진행을 할 거고, 스페셜 무대도 혼자서 꾸밀 걸로 예상이 됩니다. 김용임 가수가 출연하면서 전유진 가수와 함께 듀엣 무대를 펼치는 게 아닌가 기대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김용임 가수는 윤태화 가수와 함께 듀엣 무대를 펼치는 걸로 보여집니다. 예고편이 공개되면서 우리들의 트로트에서 전유진 가수가 얼마나 멋진 무대를 펼칠지가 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구월 칠일과 십사일 밤 열 시 이십 분에 방송되는 우리들의 트로트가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